내 마음 깊은 곳 아물지 않는 상처들, 아픔과 두려움은 익숙해지질 않죠. 그 아들 보내신 그날을 감사하니 아버지 사랑이 내 마음 가득 채우네. 난 깨달았죠. 어렵지 않죠. 나의 전부를 주님 발 앞에 내 모든 삶을 주께 맡기면 아픔과 상처 낫게 하시죠. 무거운 짐 내 모든 죄 더 이상 괴롭지 않죠. 십자가로 난 새롭게 됐죠.
시월 육일 금요일 삶의 예배일기. 제목 느헤미야의 호소. 본문 느헤미야 이 장.
제이 장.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성벽이 회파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한다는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누구보다 마음 아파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기도로 준비한 그를 이 일에 사용하셨습니다. 그를 보내어 성벽을 일으켜 세우도록 하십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성벽을 건축하려는 느헤미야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근심했지만 곧 비웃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하나님이 형통케 하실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그것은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응답하시고 보내셨다면 분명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고요히 삼 일간 지내는 중 하나님께로부터 이 일들을 이룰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밤에 일어나 두세 사람을 대동하여 말을 타고 무너진 성벽과 불에 탄 성문을 둘러봅니다. 그리고 조용히 하나님께 어떻게 할 것인지 묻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무엇을 하기 전 먼저 조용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열심히 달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위하여 열심히 형제들을 핍박했지만 방향을 잘못 잡으면 열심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가 돌아본 성벽의 상황은 생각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그는 성벽 건축이 가장 우선해야 할 일임을 확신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에게 성벽을 세워서 다시는 수치를 받지 말자고 격려합니다. 적용 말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은혜는 무엇입니까? 적용 질문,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목적하고 있습니까? 금주 암송 말씀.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오 절. 오늘도 행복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다음으로 말씀드릴 일곱 가지 항목을 훈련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 번 선행. 거룩하고 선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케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이 번 기도. 하루 세 번 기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삼 번 감사. 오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한 일 다섯 가지를 기록하십시오. 사 번 전도. 하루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오 번 사역. 사역을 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육 번 용서. 나에게 아픔과 손해를 끼친 자를 용서하다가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칠 번 회개. 자신의 죄를 지적으로 깨닫고 정적으로 느끼고 의지적으로 결단하여 끊어버림으로 받은 은혜를 기록하십시오. 예배일기 책으로 자신의 모든 삶을 거룩하게 하여 주일 공적 예배와 평일 개인적 삶의 예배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림으로 예배 승리, 신앙 승리, 사역 승리의 인생 승리자가 됩시다. 개인 기도하심으로 오늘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안에 두려움 잠잠케 하는 그 사랑, 값없이 주시는 그분 안에서의 평안, 죄악의 굴레서 자유케 하시는 은혜로 놓치지 않으리 생명의 소망 되신 주. 난 깨달았죠. 어렵지 않죠. 나의 전부를 주님 발 앞에 내 모든 삶을 주께 맡기면 아픔과 상처 낫게 하시죠. 무거운 짐 내 모든 죄 더 이상 괴롭지 않죠. 십자가로 난 새롭게 됐죠. 음, sing 다 주께 드려 내 삶 변하길 원하네. 나의 의가 아닌 나의 힘 아닌 그분의 사랑이 내 모든 걸 새롭게 내 모든 시간과 내 모든 호흡을 다 주께 드려 내 삶 변하길 원하네. 다 주께 드려 내 삶 변하길 원하네. 다 주께 드려 내 삶 변하길 원하네. 난 깨달았죠. 어렵지 않죠. 나의 전부를 주님 발 앞에 내 모든 삶을 주께 맡기면 아픔과 상처 낫게 하시죠. 어두웠던 지난 날들 더 이상 괴롭지 않죠. 십자가로 난 새롭게 됐죠.